안녕하세요, 백토카이로입니다. 큰미녀의 뼈소리. 음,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데 오늘 소리가 어떻게 날지 한번 볼게요. 보시고.
엎드려요?
아예 누울게요. 습관이 됐어. 미안. 그대로 다리에 힘을 쭉 느슨히 빼주시고 힘 쭉 빼주시고.
숨 후. 하. 지금은? 숨. 숨. 스트레칭 하도 많이 해놨더니 소리가 안 나네. 힘 쭉. 힘. 팔에 힘 쭉 빠지죠?
네.
힘 쭉. 그리고 뭐야? 내려갈 때는 안 나오고 목뒤 깍지를 해주시고 숨, 후. 자, 위로 쭉 올라갑니다. 또 내려놓고 긴장 느슨히 풀어주고 숨 밖으로 목 뒤깍지를 머리 들어볼게요.
네?
가만히 있어. 그대로 숨 후, 숨 후, 숨 후, 숨 후, 숨 후. 시원해요?
네.
일어나 봅니다. 앉아보고. 자, 다시 목 뒤깍지. 안 제껴줄게. <laughs> 오늘은 네가 좀 힘든 것 같아서 안 제낄게. 그냥 살짝만 이 상부 쪽만 그대로.
와, 뼈가 아파요.
자, 이렇게 해서 이제 큰미녀의 뼈소리 마무리 <laughs> 하겠습니다. 네가 뼈밖에 없어서 그래.
아, 뼈가 아파요.